모든 건물이 유러피안 스타일로 만들어졌네요. 야, 스위스 테마파크입니다. 가평 설악에서도 너에게 유럽 여행을 시켜줄게.
응. 유럽 여행?
어, 어.
오, 여기가 뭐 스위스 같아, 여기.
그럼 봐봐. 어, 여기 스위스 마을이야.
와, 스위스 마을이에요?
그럼 유러피안 스타일 커피 한잔 하고 가자. 두 분이 너무 잘 어울리세요. 두 분의 사랑이 영원하라고 두 분께 노래를 한 곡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시면 같이 하세요. 당신이 얼마나 내게
가평 속의 작은 유럽, 스위스 테마파크 에델바이스는 가평의 자연경관과 잘 어우러져 마치 실제 스위스 융프라우를 여행하는 듯한 감성을 느끼게 합니다.
흐르고 보니
여기는 가평 설악 눈매골 광장.
설악면. 아, 눈매골.
오늘 오일장이 펼쳐진다고.
아, 오늘 또 마침 오일장.
여기를 한 바퀴 우리 또 쑥 여행을 하자고. 응, 가자. 매달 일 일과 육 일마다 전통 오일장이 열리는 이곳은 설악 눈매골 시장인데요. 규모는 아담하지만 시골 장터답게 없는 것 빼고 다 있는 알짜배기입니다.
먹어야지.
여행은 어, 식도락이 또 우선이잖아. 네. 아버지가 키운 소 아들이 파는 집이네. 어, 배고파. 빨리 어, 들어가서 밥 먹자.
아, 배고파.
사장님 안녕하세요. 네, 들어오다가 봤는데 상호가 좀 독특하네요. 아버지가 키운 소, 어, 아들이 파는 집. 아, 그래요? 뭐 맛있는 게 어떤 거예요?
지금 저희 가게 대표 메뉴는 숯불 불고기라고 있어요.
예, 그럼 그걸로 좀 주세요. 너무 지금 배가 고파서요.
알겠습니다. 준비해 드릴게요.
들어가시죠. 어우.
네, 불고기 나왔습니다.
오!
아이고.
지금 밑에 참숯이에요. 국물을 자작하게 부은 후 한우 불고기를 구워내 촉촉하고 부드러운 불고기를 맛볼 수 있는 게 이 집만의 매력.
열기가 오래 보존되는 황동 불판에 조리하기 때문에 마지막까지 따뜻하고 맛있는 한우 불고기의 맛을 즐길 수 있습니다.
이야, 아니 육즙이 살아있네 진짜로.
살아있네.
오, 야.
와, 이야. 음.
여기에다 불고기를 얹고
그럼 이제 불고기 피자야.
불고기에 고르곤졸라의 피자와 매칭이 아주 정말 최고네요.
아우.
야, 사장님 우리 콜라로 건배 한번 하죠.
네.
설악 한우마을 아버지가 키운 소 브라보!
아들이 파는 집 지화자.
지화자! 오늘 하루 어땠어?
아주 good. 따봉.
좋았어?
예.
그러면 지금은 딱 우리 커피 한 잔 먹으러 가야지.
커피 좋죠.
어, 그래 가자. 응.
커피 먹으러 가요. 어, 어?
야, 내가 오늘 하루 얘기하니까 이거 오늘 하루가 있어.
제목이
들어오는 순간 향기도 좋고 꽃의 요정처럼 느껴져요.
꽃 냄새가. 어,
저희들 주스 한 잔 주실 수 있어요?
네, 오렌지 주스 먹.
아, 오렌지 주스.
아니, 근데 독특하네요, 오렌지 주스가.
그러니까.
네, 저희 캔으로 나오고 있어가지고 저희가 일회용 컵 줄이고 환경을 좀 생각해서 어,
음, 음,
음,
재활용할 수 있게 캔으로 담아보자 해가지고
오, 음, 주스도
야, 이렇게 주스도 주시고,
저희
좋은데요, 뭐.
네, 그리고 이 꽃의 향기가
맛있어요, 주스.
음,
쑥 들어오는데 정말 매력적이었어요. 아니, 이 계절에 가장 잘 나가는 꽃이 있나요?
겨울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포인세티아 저 꽃을 많이 찾으시더라고요.
네. 예.
포인 뭐야?
아, 크리스마스 느낌인데요?
네,
아.
음, 포인시티야.
포인세티아라고. 네,
음. 억배야, 그 재수 씨한테 내가 꽃을 선물하고 싶은데, 어.
예. 아, 오우.
사장님, 그 꽃을 주문할 수 있나요?
네, 가능하세요.
어, 그러면 그 어, 아내 되시는 분한테 아주 이 계절에 맞는 그
음, 아,
음.
예쁜 꽃을 하나 선물.
전통시장에서 만나는 플라워 카페라니, 어떻게 이런 신선한 발상을 하게 되었는지 그 창업 스토리가 궁금해졌습니다.
제가 그 전통시장 있는 곳에 꽃집이 있는 거를 하나도 못 봤거든요.
음,
근데 어떻게 전통시장 앞에다 꽃집을 하시게 됐어요?
어, 아무래도 시장이 열릴 때마다 사람이 오고 가는 것도 많고, 엄마가 원래 꽃집을 하셨어가지고,
음,
아,
저는 커피를 전공하고 있었어요.
야, 그러면 모녀의 합작이네요.
같이.
그죠? 이야, 그러시구나. 저는 이걸 보면서 오늘 하루는 선물입니다.
네, 맞아요.
오늘 하루는 기적입니다.
네, 맞아요.
오늘 하루는 건강하세요.
아,
네, 네, 네.
오늘 하루는 성공하세요. 뭐 이게 이 안에 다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음,
그러면 오늘 하루는 노래 선물이다.
아, 그럼 오늘 하루는 갑자기 딱 여기서 막 떠오르는 노래.
어. 음.
그대 고운 두 눈은 맑은 호수
오늘 하루는 기적입니다. 오늘 하루는 사랑입니다.
바람.
그러면 사장님이 생각하는 오늘 하루는
설악 눈메골 시장.
파이팅!
파이팅!
우! 오늘 마무리하는 의미에서 잔막걸리에 엄마 집밥 먹으러 가자.
예. 잔막걸리.
응, 가자.
아유, 좋죠.
어, 다복 숯불구이네.
오.
숯불구이를 먹으면 복을 많이 준다는 뜻 아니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여기 숯불 삼겹살하고 숯불 닭갈비가 있는데 어떤 걸 먹을래?
어, 어. 음, 어, 난 숯불 닭갈비가 땡기는데.
그래?
예.
아니 뭐 소문 듣고 왔지만 우리 옆에 계신 분들한테 메뉴 추천 좀 한번 받을까?
그러니까. 어, 합?
어머니, 저 여기 처음 왔는데 어머니가 메뉴 추천 좀 해주세요.
예, 예. 갈비가 최고죠.
닭갈비가 최고예요? 사장님, 여기 닭갈비 이 인분 주세요.
아, 네.
잔막걸리도 함께 해주세요.
잔막걸리. 우리 가평 왔는데 잔막걸리는 먹어줘야지.
막걸리랑 닭갈비 왔습니다.
예.
이야, 닭갈비 위에 잣이 뿌려져 있어요.
아, 네. 이 잣은 저희 가평 지역 특산품이에요.
네. 네.
네, 그래서 잣은 예로부터 뭐 기를 충전도 해주고 위장 기능 개선에도 도움이 되는 좀 훌륭한 식재료예요.
음. 식재료.
네, 그래도 좀 귀한 재료를 또 귀한 손님들께 좀 대접을 해드리는 건 어떨까 해가지고 가평 잣을 넣게 됐거든요.
음. 음. 아.
이 집만의 소스 비법이 있다고 들었어요.
아, 소스요?
네.
가평 잣으로 만든 자, 잣소스고 직접 이제 농사지은 농산물로 넣어가지고
네.
와.
만든 저희가 만든 비법 소스인데요.
음.
또 엄마 손맛 잊기 위해서
음.
음.
열심히 배우고 있어요.
오.
이야. 그러면 이렇게 잣 비법 소스와 요 파채 숯불 닭갈비를 이렇게 얹어서 먹겠습니다. 참수창이 이렇게 은은하네요. 어우, 잣의 고소함이, 야, 일품이네요.
어.
음.
음.
그러면 요번에는 직접 만드신 된장에 이렇게 해서,
음.
음, 야, 맛있네.
오. 와.
음, 고향의 맛.
고, 오.
<laughs>
음, 맛있어. 어, 된장도 괜찮은데요? 된장과 닭갈비, 아우, 어울리는데요? 나는 이 된장이 더 담백한데?
된장도 감칠맛이 나지.
네, 담백하면서도 막.
근데 잣 특유의 고소함이 더하잖아, 이거는.
음, 그렇지.
어.
나는 된장.
나는 잣소스.
응. 어,
설악 눈메골 시장에서만 맛볼 수 있는 비법.
다봉 숯불갈비.
고즈넉하고 아름다운 자연경관과 어우러진 가평 속 작은 유럽을 여행할 수 있고 소박하지만 정겨운 사람 냄새와 이야기가 있는 전통시장을 만날 수 있는 곳. 가평 설악 눈메골 시장으로 떠나는 유럽 감성 여행.